사드가 배치가 됐는데 미국 태평양 사령관이 곧 운용하겠다. 이런 방침을 밝혔어요.
네, 바로 해리 해리스 이 사령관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한반도에 배치된 사드가 곧 가동에 들어간다. 북한의 점증하는 위협에 대해서 한국을 더 잘 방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요.
네, 헤드 해리스 미 태평양 사령관 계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북한이 미국을 공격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는 동의하지 않는다. 하와이의 미사일 방어 능력을 추가로 전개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 태평양 지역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의 얘기라는 점에서 무게가 실립니다.
그렇죠. 북한이 이제 아이씨비엠을 계속 개발하고 있고 미사일 훈련을 하, 뭐 시도를 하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개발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서 미군이 좀 더 강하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기에 한반도에 어쨌든 뭐 미사일을 쏘든 아니면 핵 시설을 공격하게 되면 그게 한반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당연히 한반도와 그러니까 한국 정부와 논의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본인들이 주장할 때 미국을 공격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위협감, 지금 얘기한 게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네.
북한이 언제든지 아이씨비엠을 개발하게 되면 미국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통해서 미국을 공격 대상으로 삼을 수 있어서 자기들 방어하기 위해서 하겠다고 하는데, 어쨌든 한반도에 뭐 미사일이, 미국의 미사일이 떨어지게 되면 그 자체가 전쟁으로 발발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 없으니까 당연히 미국은 한국 정부와 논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전쟁을 피하는 방법을 하는 것이 가장 옳은 방법인데, 이게 이제 사드 문제가 어쨌든 지금 현재 사드 문제는 미국 입장에서는 사드를 일정 부분 대선 전에 처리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문재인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상황이잖아요. 물론 결과는 모릅니다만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사드 문제에 대해서 다시 논의를 하겠다고 하는 주장, 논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군하고 현, 현재 뭐 대행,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 속에서는 사드를 그 전에 설치를 해버리면, 그렇죠.
네네. 다음 정권에서 논의를 하자. 기정사실로 만드는. 네.
그렇게 돼버리면 다시 논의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이미 설치했던 걸 빼, 빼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니까 그런 점을 노리고 사드를 기습적으로 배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 신문에 보면 지금 포대 전개해서 설치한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저게 이제 작전을 곧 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이미 이제 설치돼서 언제든지 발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어, 그동안에는 뭐 사드 배치를 하느냐 마느냐, 언제 도입하느냐 뭐 이런 것이 논란이 됐는데,
네.
성주 롯데골프장 필드 아닙니까, 저희가?
이제 이미 알박기로, 알박기로 기-, 사드 배치는 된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거를 뭐 다시 철수하는 것은 뭐 문재인 후보도 누가 집권하더라도 현실적으로는 어렵다고 보고, 어, 문재인 후보가 지난 토론회에서 코리아 패싱 이 용어를 몰라가지고 어, 뭐 이렇게 했습니다만 이게 콩글리시라고는 하지만 그러나 지금 외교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흔히 쓰는 용어입니다.
모르겠습니다. 네.
어, 그런데 그 중요한 것은 지금 해리스 태평양 사령관이 지금 저런 얘기를 하는데도 방금 최 교수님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하고 아무런 상의가 없어요.
네.
한미 동맹 이런 아, 조약에 따르면 얼마든지 저런 얘기들은 당연히 우리들하고 좀 상의를, 한국과 다 상의를 해야 하는데 상의를 했다는 그런 증거들이 안 나오는 거. 어, 특히 뭐, 어, 최근에 이런 사드 배치라든가 이것도 뭐 국방부가 얼마나 이렇게 논의를 했는지 모르지만 배치의 어, 주제, 주체는 주한 미군 사령관 아닙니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국민들은 과연 우리 정부, 우리 국방부가 얼만큼 긴밀하게 협력을 했느냐 이런 부분이 논의가 되는 거고, 사드 배치 좋습니다.
네.
저도 뭐 사드 배치는 불가피하지 않느냐 하면서도 거짓말은 안 해야죠. 정부가, 국방부가 엊그제까지 이 환경영향평가 받겠다고 했고 이런 걸 끝나려면 몇 개월 걸린다고 했기 때문에 국민들로서는 아 그러면은 어차피 배치는 하더라도 어 대선 전에는 어렵겠다 했는데 무슨 알박기식도 아니고 저렇게 그냥 긴급 뭐 어떻게 보면 기습 배치를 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옳은 건가?
네. 네, 네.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뭐 이렇게 썩 달갑지 않은 그런 조치라고 봐야겠죠.
자, 지금 들어온 속보를 말씀드리자면요.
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상원의원 백 명을 먼저 불러서 이 외교안보에 대한 현안을 설명했고, 이때 북핵 문제가 트럼프 행정부의 최우선 외교 과제다, 이런 정책을 설명한 뒤에 또 하원 의원도 불러가지고 또 이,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무장관, 국방장관, 백악관의 안보실장까지 세 명이 합동으로 저 입장을 천명을 했거든요. 상당히 이것은 이례적인 일 아닙니까?
예, 천구백오십삼 년에 우리가 이제 종전하지 않습니까?
네.
그 이후로요. 지금 아, 반백년이 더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 미국 세계 경찰 국가라고 미국의 외교안보 정책의 최우선순위가 한반도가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렇죠, 사실은.
이거는 저거는 엄청난 의미예요.
네.
그러니까 미국의 최우선 외교안보 정책 목표가 북한이 됐다라는 건요. 이건 굉장히 역사적인 겁니다.
네.
이제까지는 주로 중동 문제였죠.
그렇죠.
미국의 최, 최고의 관심사가 중동 문제였고 가장 시급한 해결 현안이었는데 저게 북핵이 됐다라는 건요. 엄청난 얘기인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이제 사드 이 기습 배치한 게 우리 주권 침해냐 뭐냐 하는 이제 논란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걸 기정사실화 했다라는 점에서 말이에요.
네.
어찌 보면 지금 뭐 당선 가능성이 높은 문재인 후보가 당선되면은 다시 한번 원점에서 재검토해보겠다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문재인 후보의 부담을 덜어주는 측면도 있다.
아, 그런가요?
그렇죠. 문재인 후보가 돼가지고 그 뭐 이렇게 시, 시간 끌고 다시 한다고 그래갖고 이게 뭐 중국하고 원만한 합의가 나오기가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부담을 덜어준 측면이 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린지 그레이엄 공화당 상원의원 상당히 실력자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북한 미사일의 미국 본토 타격을 막겠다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다짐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근데 이제 전체적인 취지를 보면요. 만약 북한이 핵실험을 한다랄지 아니면 더 큰 도발을 하면 선제 타격을 하겠다.
네.
그걸 애둘러서 표현하는 걸로 봐요.
아.
어, 그런데 이제 가장 문제점은 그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중에 있고 정치인 지금 공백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오월 구일 날 대선이 실시해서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사실은 외교 안보랄지 그 라인을 구성하는 데는 적어도 몇 개월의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네네.
그런데 지금 한반도 어떤 핵 위기랄지 미국의 선제 타격이 굉장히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굉장히 우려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네.
이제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도 지금 오히려 미국은 지금 우리의 어떤 대통령이 없는 공백기를 이용해서 미리 좀 못을 박자 이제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절차에 관한 있어서는 뭐 많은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환경 영향평가랄지 이제 그런 문제에 있어서도 대부분 영향평가를 받고 설치하는 게 지금 법 규정에 맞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지만 미리 그걸 무시한 채 미리 설치해놓고 나중에 영향을 받았다, 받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법 절차가 완전히 위배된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우리의 정치 공백기를 좀 이용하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우려가 굉장히 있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레이엄 상원의원의 얘기가 재밌습니다. 동북아라는 마을에 새 보안관이 왔다는 것을 알게 할 것이다. 어떤 식의 표현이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동안 오바마 대통령 때는 뭐 전략적 인내라는 그런 정책을 썼는데 저는 뭐 여러 차례 비판했습니다.
전략적 인내.
전략적 인내가 아니라 전략적 회피 전략이다.
네.
말하자면 북핵이라는, 북한이라는 게 다루기 어려운 문제를 피해가기 위해서 전략적 인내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 미국이 전략적 인내를 해서 어떤 성과를 거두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현실적으로 지금 육 차 핵실험을 코앞에 지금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네, 네.
네.
아이씨비엠이 지금 미국 경우에 따라서 미국 본토를 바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말하자면 그동안 중동 문제는 어느 정도 지금 아이에스 퇴치도 어느 정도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코앞에 닥친 현실적인 북핵 문제를 이번에 해결을 해야겠다.
네, 네. 네, 네.
새로운 보안관이다. 그러니까 오바마 때 보안관하고 그때는 좀 순한 소프트한 보안관이면 이번엔 스트롱 보안관이 왔다.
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중국에 대해서도 시진핑 대, 어, 주석에 대해서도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거 좀 내년 가서 아니야 할 정도로 강한 압박을 취하면서 지금 중국도 어느 정도 미국의 그런 그 전략에 지금 보조를 맞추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새 보안관이 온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요, 미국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무시무시한 아이씨비엠의 시험 발사가 있었습니다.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뭐 최종 단계에 왔다는데 진짜 미국이 이번에 실험한 아이씨비엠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름이 미니트맨 쓰리입니다. 길이가 십팔 점 이 미터, 무게가 삼십오 톤, 만 삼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는데 캘리포니아에서 쏘면 평양까지 오는데 삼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최고속도 마하 이 점 삼, 위력이 더 가공한데요.
실험을 했는데 이게 이제 이 위력 자체가 다이너마이트 사십칠만 오천 톤의 위력이다. 자, 여러분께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히로시마에 떨어진 리틀보이가 만 삼천 톤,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팻맨이 이만 이천 톤. 자, 엄청난 거죠?
그렇죠. 위력 자체가 엄청나고요. 이게 지금 이번만 한 게 아니라 지난번에도 지난해 이월하고 구월에도 실험을 했어요. 그때도 사실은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을 쏜 날이거든요.
네.
그날을 기념을 해서, 기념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군요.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미국도 발사를 했단 말이죠. 실험 발사를.
네.
그 말은 결국 언제든지 미국은 마음만 먹으면 삼십 분 안에 북한 핵시설을 타격할 수 있다고 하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아이씨비엠 이 미니, 어, 미니트맨 쓰리라는 것이 엄청난 화력을 갖고 있잖아요.
미니트맨 쓰리. 예.
여기에 핵, 핵, 핵탄두도 장착할 수 있는 것이에요.
실제 지금 실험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저게 핵탄두 두 개까지 장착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만큼의 큰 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걸 쏠 수 있다는 걸 지속적으로 북한에게 경고를 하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게 만약 한 번 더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 부분은 미국이 좀 더 깊이 고민해야 할 부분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국과의 긴밀한 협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저게 보면 평양을 만약에 겨냥했다면 세 개의 도시가 한꺼번에 초토화된다는 건데 끔찍한 일이네요.
근데 우리가 예, 그러니까 다탄두라갖고, 그러니까 세 곳 정도가 이제 타격 가능하다는데, 우리가 이제 미국의 북한 선제 타격에 대해서요, 조금 우리가 이렇게 현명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이 문재인 후보는 그 사드 배치가 전략적 모호성이라는데, 그거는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게 그 저게 해당될 수가 없는 거고요. 정말 저, 정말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건요, 저 선제 타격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전략적 모호성이에요. 근데 모든 옵션을 하여간 손에 쥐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해야지 북한이 엄청난 심리적 압박을 느끼고 자, 자신의 어떤 도발적인 모험 뭐 이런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순치가 될 수 있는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선제 타격이 실제 이루어지느냐 하는 거하고요, 선제 타격이라고 하는 옵션을 쥐고 있는 거하고는 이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네.
네, 이런 와중에 오늘 오전에 바로 김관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미국의 허버트 맥베스터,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 오늘 오전에 이십오 분 정도 전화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전화통화가 충분한 대화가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근데 미국에서 지금 충분한 대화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왜냐하면 곧 있으면 정권이 바뀌는데, 그래서 아마 저, 저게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상투적인 정도의 그냥 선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런데 사실 이제 미국에서 어떤 선제 타격에 있는 옵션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통하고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북한에도 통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핵실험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놓고 준비, 아, 실험을 하지 않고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자체도 사드 보복과 관련돼서 굉장히 톤이 좀 낮아지지 않습니까? 뭐 거의 사라지다시피 하고 갑자기 사드가 어, 어제 설치가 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비난을 했지만 전에 비해서는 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좀 약해졌어요.
네.
그래서 사실 미국의 어떤 저런 옵션 자체가 굉장히 중국이 됐건 북한이 됐건 먹혀 들어가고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저 옵션이 제대로 먹혀 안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건 정말 굉장히 한반도의 위기를 처해 올 수 있는 어려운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린 정치 공백이기 때문에 우려되는 측면이 굉장히 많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중국이 어제 랴오닝함에 이어서 이제 아직 이름은 안 붙였는데 산둥함이라고 이름을 붙일 것 같다는 얘기인데 Made in China 항공모함을 진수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사드가 우리나라에서 곧 가동에 들어간다. 배치는 이미 됐다. 이런 소식에 인민일보의 자매지인 환구시보가 이런 기사를 실었습니다.
네, 북핵을 막기 위한 미중 공조가 한창인데 한미가 또다시 중국의 등에 칼을 꽂았다. 북한이 추가 핵실험을 하면 원유 공급 제한을 포함한 가혹한 제재를 해야 한다는 중국의 입장은 흔들림이 없을 것이다. 뭔가 반발은 하지만 입장은 뭐 변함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좀
등에 칼을
그러니까
애매해요.
꽂았다. 뭐 표현이 상당히
뭐 앞부분보다는
뒷부분.
네.
뒷부분에 뭐 초점이 더 있지 않나 그렇게 느껴집니다. 뭐 중국으로서는 지금 그동안 사드 배치를 강력히 반대해온 입장에서 어 이렇게 긴급하게 이렇게 배치하는 데 대해서 뭐 아무 말 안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어 또 미국에서도 지금 그 사드 배치 문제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어, 한국 그만 괴롭혀라.
그렇죠.
지금 괴롭히는 게 경제적인 제재로
네.
네.
네, 네.
아, 압박을 지금 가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어, 중국에서도 뭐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뭐, 어, 뒤에 에, 등에 칼을 꽂았다는 게 내용은 뭐 상당히 강하게 나왔습니다만은 뭐 하나의 수사적인 것, 또 말하자면 의례적인 그런 반발 아닌가 보여지고, 문제는 앞으로 어, 북핵 이런 부분에 있어서 중국, 아니 북한이 뭐 육 차 핵실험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원유 공급도 중단하겠다.
그렇게 이제 세게 얘기했지만, 네.
뭐 아주 아킬레스건을 쥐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게 환구시보라는 게 중국 그 핵심부의, 핵심부의 그런 그 의중을 가장 잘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인민일보에, 예. 의중, 네.
네.
자, 이렇게 한반도를 둘러싼 그 안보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가운데 대선은 이제 십이일 본투표까지 남았습니다. 자, 대선 특보로 가겠습니다.